김밥을 싸거나 볶음밥을 만들고 나면 단무지가 남는 경우가 많은데요. 주부님들이 보관법을 잘 모르셔서 비닐에 묶어 냉장고에 보관하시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러면 유통기한이 짧아지고 다시 꺼내 먹자니 왠지 찝찝한 기분이 드는데요. 이럴 때는 단촛물을 만들어 보관하시면 간편합니다. 만드는 방법도 매우 간단한데요. 통에 물 두 컵을 넣어주시고요. 식초 반 컵을 넣어줍니다. 이배 식초가 아닌 일반 식초를 사용해 주셔야 합니다. 그리고 설탕 한 컵을 넣어주시고요. 설탕을 저어서 녹여주시는데요. 저는 뚜껑을 닫아서 흔들어 설탕을 녹여주었습니다. 그리고 간을 본 다음에 새콤함이 조금 부족하다면 식초를 약간만 더 넣어주시고요. 그리고 남은 단무지를 깨끗한 물에 헹궈서 단촛물에 넣어 냉장 보관하시면 되는데요. 유통기한은 안전하게 두 달까지도 먹을 수가 있습니다. 보름이 지나서 다 먹지 못했다면 식초물을 냄비에 부어서 팔팔 끓인 다음에 식혀서 다시 부어주시는 게 좋습니다. 그럼 이번에는 보관했던 단무지로 단무지 무침을 만들어 보겠습니다. 단무지는 반달로 썰어주시는데요. 너무 두껍게 썰면 식감이 좋지 않기 때문에 다소 얇은 듯 싶게 썰어주셔야 합니다. 단무지의 새콤한 맛을 빼고 싶다면 물에 이십 분 정도 담가 두셨다가 물기를 짜낸 다음에 무치는 방법도 있습니다. 썬 단무지는 물기를 한 번 더 꽉 짜주시고요. 볼에 담은 다음에 고춧가루 한 큰술, 쪽파나 다진 대파 한 움큼, 참기름 넣고 버무립니다. 단무지의 새콤함이 떨어지면 매실액을 추가하시고 다진 마늘을 넣기도 하는데 저는 깔끔한 맛을 좋아하기 때문에 고춧가루에 참기름만 넣어서 통깨를 넣고 무쳐냅니다. 단무지 무침이 금세 완성이 되었는데요. 남은 단무지 보관법부터 무침을 만드는 방법까지 참고하셔서 단무지 깔끔하게 보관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오늘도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